점령.
연막탄 투척.
세이버원, 목표를 차지하고 지켜라. 알파를 통제한다. 아군이 이기고 있다. 적이 브라보를 차지했다. 브라보 확보 중.
장전.
목표 브라보를 확보한다. 현장에 아군 유에이비.
기절 수류탄.
적이 목표를 두 개 통제한다.
셈텍스 투척. 연막 수류탄 간다.
당장 확보하라. 찰리를 차지한다. 현장에 아군 감시 헬기.
적 처치 완료.
파란 손놀림 활성. 알파를 잃고 있다. 찰리 확보. 적이 알파를 차지했다. 브라보를 차지한다. 브라보 확보 중.
잡았다.
브라보 확보.
클레이모어 설치.
브라보를 잃고 있다. 적이 브라보를 확보한다. 적이 브라보를 차지한다. 브라보를 잃었다.
클레이모어 설치 중.
유에이비가 현장을 정찰한다.
후방에서 접근한다.
아!
목표 브라보를 확보한다. 아군 감시 헬기가 진입한다. 적이 목표를 두 개 점령했다.
목표 처리. 클레이모 설치.
브라보를 차지한다. 뒤는 나한테
클레이모 설치 중.
목표를 모두 잃었다. 당장 목표 알파를 확보한다. 알파 확보. 적 유에이비 활성.
장전한다.
목표 브라보를 확보한다.
탄창 교체.
뒤는 내가 맡지.
현장에 적이다.
브라보 확보 중.
공격이 심하다.
유령 온라인. 적이 목표를 두 개 차지했다. 브라보를 차지한다. 찰리 확보 중. 완료. 적 호버젯 접근 중. 목표 브라보를 확보한다. 목표 찰리 확보. 목표를 모두 통제한다. 적의 적이 알파를 확보한다. 적이 브라보를 확보한다. 아군 유에이비 온라인. 적이 알파를 차지한다. 브라보를 잃고 있다. 알파를 잃고 있다.
섬광탄 공격이 심하다.
조심해. 적이 알파를 확보한다. 목표 알파가 당했다. 브라보가 당했다. 되찾아라. 적이 브라보를 차지한다.
장전한다.
찰리를 차지한다. 알파를 차지한다. 브라보 확보 중. 목표 알파 확보.
사격 주의해! 공격이 심하다.
적이 알파를 차지한다.
탄창 교체. 섬광탄 투척.
현장에 처리했다. 적이 알파를 확보한다. 브라보를 차지한다.
샘텍스 간다.
기절 수류탄. 알파를 잃었다. 절반을 잃었다. 빨리 반격해. 목표 브라보를 확보한다.
클레이모어 설치.
브라보를 차지한다.
사격 주의해! 클레이모어 설치.
유에이비가 현장을 정찰한다. 목표 브라보 확보.
현장에 적다.
적 박격포 포격이 온다.
클레이모어 설치. 장전한다.
목표를 두 개 통제한다.
목표 포착.
클레이모어 설치 중.
목표 알파를 확보한다. 우리가 앞서고 있다.
현장에 적이다. 장전 중이다.
모든 목표 확보. 이대로 이어져 찰리를 잃고 있다. 찰리를 잃었다. 아군 박격포 포격 접근 중.
클레이모어 설치.
찰리를 차지한다. 알파를 잃고 있다. 목표 알파가 당했다. 되찾아라. 찰리를 통제한다.
섬광탄 투척. 따라간다. 드릴 차지.
알파를 차지한다.
적 포착.
아군 유에이비.
장전한다.
적이 브라보를 확보한다. 목표를 전부 차지했다. 계속 이어진다. 아군 감시 헬기가 온다. 적이 찰리를 차지한다.
장전한.
뒤는 내가 받.
유에이비가 현장을 정찰한다. 적이 알파를 차지한다.
탄탄은 나중에 받지.
섬광탄.
알파 확보 중.
장전. 잡았다.
아군 박격포 포격 지원 중.
아군 유에이비 온라인. 알파를 차지한다. 적이 찰리를 확보한다. 적이 찰리를 차지했다. 목표 알파를 확보한다.
클레이모 설치 중.
기지 대기 중.
탄창 교체.
적이 브라보를 차지한다. 찰리 확보 중.
수류탄 간다. 클레이모 설치.
찰리 확보. 현장에 아군 유에이비.
장전한다.
클레이모 설치 중.
브라보를 잃고 있다. 알파 확보 중.
섬광탄 투척.
현장에 적.
미사일 대기 중.
장전한다.
목표 두 개 확보. 찰리를 잃고 있다. 알파를 차지한다. 적이 찰리를 확보한다. 우리가 앞서고 있다. 놈들을 계속 압박해.
목표 지정 공격 개시.
목표 찰리가 당했다. 되찾아라. 목표 찰리를 확보한다. 알파 확보. 아군 박격포 포격이 온다. 유에이비가 현장을 정찰한다.
공중지원 요청.
적이 브라보를 차지한다. 적이 알파를 확보한다. 적 병력을 공격해도 좋다. 세이버팀 임무를 완료했다.